우리 어른들께 참 감사합니다. 교회를 지키고 또 어려운 환경 중에서도 자리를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대인의 지혜서인 탈무드에는 하나님이 세상에 어머니를 보내셨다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지요. 내 대신 너의 어머니를 내 곁에 두었노라. 나에게는 등이 없어서 너를 업어줄 내 어미를 내게 보냈노라. 내게는 손이 없어서 너를 붙들어주고 어루만져줄 내 어머니를 내 곁에 보냈노라. 나는 너를 품어줄 가슴이 없어서 어린 너를 품어줄 어미를 내 곁에 보냈으며 내게는 젖이 없어서 생명의 젖줄을 너에게 보냈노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자칫 들으면 불경건하게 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영이심으로 자녀들을 양육하고 보호할 목적으로 그 어머니 부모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보호의 의미에서 아버지를 강한 울타리로 표현을 하고 어머니를 생명의 젖줄, 즉 오아시스, 사막의 오아시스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요 대리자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도 부모 공경에 대해서 끊임없이 가르치고 교훈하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천만 가지 경전이 있다 할지라도 효도와 정의가 제일이다. 효는 백행지본이다. 모든 행동에 근본에 효도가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기독교에서도 부모를 공경하는 것에 대해서 일반 가르침과 똑같은 가르침일까요? 맞습니다. 그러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더 진전되어 있음을 오늘 본문에서 알게 되죠. 오늘 본문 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이 말씀을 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일 절과 이 절에서 왜 이 말씀을 하시는지 그 목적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일 절과 이 절을 우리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하나님과 세상 앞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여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지침을 여 십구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자면 이런 것입니다. 종교적인 예식과 절차에 따라서 하나님을 섬겼느냐, 교회에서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은혜 받았느냐, 그렇다고 한다면 밖에서도 그 은혜의 삶을 살라, 이런 뜻입니다. 각 가정과 가문은 그 가문의 가풍이 있습니다. 그 가풍에 따라서 가훈도 짓지요. 만일 어떠한 가정이 교훈하기를 아이들에게 이렇게 교훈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에는 사람들이 다 있다고 똑같은 사람이 아니다. 돈 있는 사람이 있고 돈 없는 사람이 있고 돈 빌리는 사람이 있다. 너는 어떤 사람이 될래? 라고 가르친다고 한다면 그 가풍에 따라서 이 자녀는 은연중에 그 교훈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의 백성들에게 내 가문이니 내 가족이니 우리 가풍을 따라라. 그 가풍은 세상과 같이 되지 말고 죄와 떨어져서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라. 내 자녀답게 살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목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회 안에서만 신자가 될 것을 요구하지 않으시고 교회 밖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이 종교적인 예식과 절차, 규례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교리만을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밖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해 살기를 요구하신다 하는 것이죠. 그렇게 삶으로써 우리가 세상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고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길이 됩니다. 이것을 레위기 십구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레위기가 어떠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조금 더 분해해 보면 이 말씀이 얼마나 실제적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인간이 하나님과 맺는 관계. 두 번째, 인간이 다른 인간과 맺는 관계. 세 번째, 인간이 자기 자신과 맺는 관계. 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살짝 섞여 있기는 하지만 그렇습니다. 학자들은 이 레위기 십구 장이 구약 윤리에서 최고로 발달된 그러한 수준임을 보여준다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으로부터 거룩한 나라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부름받았던 것이 어떠한 모습으로 드러나는지를 이 레위기 십구 장에서 보여준다는 것이죠.
즉, 종교적인 이 경건이 하나님께 대한 예식과 절차에 멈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사회로 나아가 다른 사람에게 어떠한 책임을 질 것인가를 이어서 말씀하기 때문에 이 십구 장은 윤리의 최고로 발달된 단계를 보여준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자는 어떠한 책임을 갖고 있느냐? 종교의 경건성이 교회 안에서만 멈춰질 것이 아니라 밖에 나아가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어야 할 특성화된 인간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야 할 특성화된 인간. 개혁주의 신학자 중에 아브라함 카이퍼가 있습니다. 이분은 세상 권력과 온 우주 만물의 통치에 관하여서 이렇게 말합니다. 인류는 이 소유권을 가지고 있지 않다. 인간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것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능력이 있지 않다. 오직 전능하신 절대자이신 하나님만이 이 통치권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신다는 것을 어떤 방식으로 보이기를 원하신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것입니까? 주의 백성들이 가는 곳곳마다, 주의 백성들이 있는 곳곳마다 거룩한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 땅에서도 주인이고 저 땅에서도 주인이고 하나님이 주인인, 주인이 아닌 땅은 없다라는 삶을 우리를 통하여서 드러내기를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책임과 의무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러한 거룩한 삶을 구체적으로 살 수 있는 현장과 대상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교회 밖 사람들은 성경을 한 번도 읽지 않습니다. 관심도 갖지 않습니다. 기독교에 대해서 접하는 소식들은 매체들을 통해서 혹은 오염되거나 왜곡된 정보를 통하여서 기독교에 대해 알 수 있을 뿐이죠. 그러나 실제적인 평가 기준은 무엇보다도 신자 각 사람의 삶과 행실을 통해서 평가합니다. 기독교가 어떻다. 그러면 실제적인 자기 평가가 어디에서 주어집니까? 신자가 거룩한 백성인지 아닌지, 신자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인지 안 받는 사람인지 무엇을 통해서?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는 것은 자기 부모를 대하는 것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자신의 부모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그 존재 여부까지도 안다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은 가장 거룩함의 실천적인 현장, 가장 먼저 책임져야 될 동료 인간은 첫 번째로 자기 부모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 양 집사님만 아멘을 하시고 다른 분들은 아멘을 하시, 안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은 이것을 어느 정도까지 강조하시냐면 부모 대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이렇게 동등성산에 놓고 있습니다. 본문에 부모를 공경하라고 되어 있습니까? 부모를 경외하라고 되어 있습니까? 경외하라고 되어 있죠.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이나 에베소서 육 장 삼 절에는 공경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레위기에서는 경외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경외라는 단어는 보통 하나님께 붙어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이 부모께 대한 존경과 헌신은 곧 누구를 경외하는 거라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 더 잘 살펴보자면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라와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 말이 병행구절로 되어 있습니다. 병행구절. 병행구절이라는 것은 두 계명이 대등하다, 비견할 만하다, 이런 뜻입니다. 안식일 준수라는 것은 인간의 삶 전체가 여호와께 하나님, 여호와께 향해 있다, 이런 뜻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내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려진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안식일 준수를 뭐라고 생각했냐면 토라의 모든 가르침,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말씀하신 모든 명령을 합한 것과 필적할 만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구약의 모든 가르침 합해놓은 것과 대등하다, 이렇게 여겼습니다. 비씨 백육십칠 년경에 시리아 왕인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이방 왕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유대인들에게 헬라 정책을 펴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모독을 했는데요. 그 안에다가 돼지 피를 뿌리고 돼지를 놓았습니다. 이 돼지는 유대인들이 굉장히 불경건하게 여기는 짐승입니다. 입에 올리지조차도 않습니다, 이 단어를. 그런데 이 에피파네스가 예루살렘 성전에다 돼지 피를 뿌리고 돼지를 갖다가 놓죠. 할례를 받는 사람들을 다 죽이고 불살라 버렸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항전을 벌이죠. 싸우려고 합니다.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얼마나 잔인한 사람인지 안식일에 급습합니다. 왜? 안식일에는 유대인들이 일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급습을 합니다.
천여 명에 가까운 유대인들이 칼을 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식일을 준수한다는 이유로 칼을 놓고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냥 죽어버렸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이 안식일 준수는 이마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을 지킴으로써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을 보였던 것이죠. 그 안식일 준수를 지금 무엇과 대등하게 여기고 있다는 것입니까? 제 얼굴을 보지 말고 성경을 한번 보십시오. 무엇과 대등하게 여기고 있다는 것입니까? 부모를 경외하는 것. 안식일 지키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경외심을 보였는데 그 경외심이 부모 공경하는 것과 동일한 병행구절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까닭에 보이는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보이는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사 절 말씀에도 이 병행구절이 그대로 나타나 있는데요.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 안에서 받으실 만한 것이다. 대등한 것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서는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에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우리가 신앙 고백하는 것이 거룩함의 실천 현장 첫 번째 대상인 부모를 공경하지 않으면 이것이 허구, 허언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사회적인 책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종교적인 의무가 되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의무. 신앙이 좋은 까닭에 부모를 공경하지 않거나 홀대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가 아니죠. 기독교는 이거죠. 원수까지 사랑하라. 그런데 나를 낳아주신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섬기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전혀 맞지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비전을 갖고 열방을 품고 하나님을 위한 원대한 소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내 부모부터 공경하라.
내 부모부터 공경하라 이것입니다. 부모님이 고리타분할 수 있고 우리 인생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죠. 그런 부모가 있습니다, 간혹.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신앙 고백은 이 자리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 고백은 가정의 우리 부모에게서부터 진짜임이 확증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함으로써 우리 삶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부모가 하나님의 대리자요 하나님을 나타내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완전하죠. 인간이기 때문에 실수가 많고 허점이 많고 연약함도 끊임없이 있습니다. 때로는 자녀들에게 고통을 줄 수도 있죠. 그러나 부모는 그 존재 자체가 하나님을 나타내는데 무엇을 나타내냐 하면 하나님이 모든 생명의 주인 되심을 나타냅니다. 이 세상에 스스로 존재하게 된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로부터 생명을 얻고 부모로부터 존재하게 됐습니다. 부정모혈. 부정모혈이죠. 설령 아버지가 누군지 몰란다 할지라도 내가 이 세상에 있게 된 것은 부정모혈로 있게 된 것입니다. 탯줄은 없어졌죠. 보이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이지 않는 탯줄과 같이 끊임없이 어머니로부터 나는 공급을 받습니다. 어머니의 젊음, 시간, 에너지, 헌신, 섬김, 이것들을 나는 끊임없이 먹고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조금 험악한 표현을 하자면 부모 생명을 내가 먹고서 내 생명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부모 생명을 먹고 자라는 것이죠. 우리 부모의 인생사는 곧 자식의 인생사입니다. 다른 게 없습니다. 그와 같이 부모는 모든 생명 주인이심을, 아, 이 세상이 존재하게 되고 각 사람이 살아가는 것은 부모 위에 또 다른 부모, 생명의 근원자이신 하나님이 계시구나 하는 것을 알게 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 부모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우리 편 되어 주심을 깨닫게 하십니다. 자식이 못났든 잘났든 그 자식 편에 서 계신 분이 누굽니까? 부모이죠. 아닌가 배?
<laughs> 못났든 잘났든 내 자식입니다. 그리고 그 자식의 모든 책임은 나한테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부모이죠. 저 아랍에미레이트라는 나라의 무니라 압둘라라는 여성이 천구백구십일 년 서른두 살인데 그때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아들 오마르 네 살짜리 아이를 유치원에 보내기 위해서 차를 탔는데요. 뒤에서 트럭이 받아버렸습니다. 그 트럭이 받았을 때 이 아들을 온몸으로 감싸 안았습니다. 그 덕에 아들은 찰과상만 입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무니라 압둘라라는 여성은 머리에 큰 부상을 입고 코마 상태, 식물인간이 되었습니다. 이십칠 년간이나 병상에서 식물인간으로 지냈는데요. 서른두 살의 어머니는 육십 세가 되었고 네 살짜리 오마르는 어머니가 사고당했던 그 나이 서른두 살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독일에서 치료를 받다가 어머니가 깨어났습니다. 깨어났는데 첫 마디가 그의 아들 오마르, 그 아들 이름이었습니다. 자기 온몸으로 감싸 안았는데 그 아들이 어떻게 됐는지 너무너무 염려가 되는 것입니다. 그 아들의 이름을 부르다는 것이죠. 자기 생명은 어떻게 되든 아들이 무사한지 어떻게 되었는지 놓을 수 없는 이름, 아들의 이름이었습니다. 우리 부모가 끊임없이 잊을 수 없는 이름, 예수와 자녀들의 이름입니다. 식물인간이 되더라도 끊임없이 부르는 이름, 그 아들이, 그 딸 이름이죠. 영원히 우리 편에 서 계셔 주셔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신 그 어머니가, 그 아버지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영원한 우리 편 되어 주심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시기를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하나님이 영원한 나의 편 되어 주심을 누구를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입니까? 어머니, 아버지. 그 약속하신 말씀을 끝까지 지키실 신실하신 하나님임을 우리의 부모를 통해서 알게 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이 보내신 대리자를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대리자를 홀대하는 것은 하나님을 홀대하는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복 주신다는 것은 너무너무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에 이렇게 약속해 주시죠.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성공의 비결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그리고 부모를 사랑하고 공경하십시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얼마나 악한지 부모를 경제적인, 경제적인 관점으로 이해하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삼십 대가 가장 비관적인 세대라고 하지요. 왜? 이유가 있습니다. 부모의 경제력에 따라서 인생 성공 실패가 결정된다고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부모가 돈이 있으면 자기 인생을 성공하고 돈이 없으면 자기 인생을 실패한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 중에 그런 분이 계십니까? 삼 일 금식하고 회개 기도하십시오. 아주 못된 것입니다. 인생 성공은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쓰시겠다고 하시면 쓰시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이 성공의 비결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부모를 공경하라. 하나님이 각양 각 사람을 가장 적합하고 은혜롭게 사용해 주십니다. 링컨의 전기 작가는 링컨에 관하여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늘은 링컨에게 위대한 조건은 한 가지도 주지 않으셨다. 다만 그에게 가난한, 가난과 훌륭한 신앙의 어머니만 주셨다. 볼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죠. 그의 첫 번째 어머니 낸시는 아홉 살 때 풍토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시면서 이 유언을 남겼죠. 아들아, 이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산다고 한다면 내가 백만 에이커의 대지주가 되는 것보다 나는 더 기쁠 것이다. 이것을 유언으로 남기고 돌아가셨습니다. 두 번째 어머니도 첫 번째 어머니 낸시의 이 마음을 이어받아서 말씀으로 링컨을 가르치려고 했습니다. 정규교육을 받지 못했습니다.
효성이 지극한 아들이었습니다. 그 어머니의 말씀에 따라서 정직과 성실로 살아갔습니다. 진실한 사람으로 살아갔습니다. 그것이 효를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의 아버지는 구두수선장이로 가난하고 링컨이 공부하고 책 읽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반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아버지를 존경했습니다. 구두수선의 예술가라고 그렇게 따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링컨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미국의 대통령으로 삼아주십니다. 인생 성공은 내 환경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를 공경하십시오. 그러면 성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 가정사정을 잘 모르는 까닭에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항변할 수 있죠. 이해합니다. 저도 그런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가 어떠하든지 내가 정성을 다하여 사랑하고 공경하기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 인생을 하나님이 성공시켜 주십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한다면 이 말씀대로 살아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말씀을 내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부모를 더 섬긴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셔서 우리를 축복하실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이 말씀 기억하십시오.